자, 2차 방정식과 이차함수. 자, 1번이 2차 함수가 x축과 만난다. 자, 2차 함수는 x축과 만나는 걸 우린 x절편이라 하고, x절편은 원래 어떻게 구하지? Y0 넣잖아, 맞지? 그러면 내가 y에다가 만약에 0을 넣으면 얘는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2차 함수가 x절편이 2차 방정식에서의 뭐랑 똑같다? 해랑 똑같다 이거야. 그러니까 2차 함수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 라는 거는 2차 방정식의 해가 몇 개다? 두 개다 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요 2차 방정식의 해가, 2차 방정식의 해는 x잖아. 그럼 여기서 봐봐. 교점이 얘네 두 개야. 왜 y가 다 0이겠어? x절편이니까 y 0인 거야. 그러면 x값 이 두 개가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에 해당하는 겁니다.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2랑 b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그럼 보통 근을 주면 두 근의 합곱 문제인 거예요. 두 근의 합곱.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 플러스 b가 되고 그것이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 하니까 3. 두 근의 곱은 이거분의 이거라서 3분의 a 이렇게 쓸 거고, 위에서 b는 5가 되겠고, 여기 5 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10이니까 3 곱해서 a는 마이너스 30. 그래서 두 개의 합은 마이너스 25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5번. 자, 5번은 요 2차 함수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났다. 그리고 요 말이 있어. 요 말. 요거. OA는 요거잖아. 맞죠? 요거의 두 배랑 요거의 세 배가 같은 거야. 그럼 우리 요걸 있잖아. 비례식으로 고쳐보면 OA 대 OB는 몇 대 몇? 3대 2. 그러니까 이거 길이랑 이거 길이가 3대 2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다. 맞지? 그럼 봐라. 요 점이랑 요 점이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x절편이야. 맞지? 근데 한 개는 양수에 있고 한 개는 음수에 있고 b는 3대 2라는 거지. 그럼 내가 여기를 2알파라고 잡으면 여기는 뭐라고 잡아야 될까?
3알파인데 왼쪽에 있어. 부호가 반대야. 그럼 마이너스 3알파가 실제 저점의 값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2차 함수에서의 x절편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 그랬잖아. 여기 보면 2차 방정식이라는 말이 있죠. 요 fx는 0이라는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우리가 지금 뭐라고 잡은 거야? 마이너스 3알파, 2알파 이렇게 잡은 거죠. 근데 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2인 거예요. 그럼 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2인 거야. 그럼 마이너스 알파가 마이너스 2니까 알파는 2겠지? 그럼 알파가 2라는 거는 실제 그 근이 뭐와 뭐가 된 걸까? 얘가 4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6이 되겠죠. 얘가 두 근인 거예요. 그럼 우리 있잖아. 만들어보자. 원래는 x제곱 이렇게 쓰고 앞에 1인지 아닌지 알지? 몰라. 요 자리는 두 근의 합, 맞지? 그럼 실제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되고 요 자리는 두 근의 곱자리잖아요. 그럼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24는 0 이렇게 쓰고 최고차 계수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a 이렇게 쓰는 거예요. 1이라는 말이 없잖아, 문제에서. 맞죠? 그래서 일단 쓴 거예요. 그러면 내가 잘 봐. fx는 0이라고 아까 2차 방정식을 나는 만든 거야, 지금. 그럼 fx가 뭐냐면 fx는 ax제곱 플러스 요 플러스니까 2ax 마이너스 24a 이렇게 쓰는 게 지금 fx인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그 다음 문제 보는 거죠, 이제. 그렇다면 f2x 더하기 k라는 게 있대. 내가 x를 뭐 넣었다는 뜻이야? 2x 더하기 k 넣었다는 뜻이야, 원래는 사실은. 맞지? 근데 그거를 0이 되게 하는 두 근이 있을 거 아니야. 이게 지금 앞 단원에서 했던 2차 방정식 단원에 연관된 거거든요. 그러면 요 fx 있지, 요 fx. 이 fx는 아까 두 근이 뭐였어? 이거의 두 근이 뭐였지? 마이너스 6과 4잖아. 근데 우리가 지금 문제가 바뀐 거야. f 뭐로 바뀌었어? 2x 더하기 k는 0으로 문제가 바뀐 거잖아. 맞죠? 그러면 지금 윗줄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f-6이 0이고 f4가 0인 거잖아. 맞죠? 근데 이 방정식은 요 자리를 마이너스 6이 되게 하는 x가 근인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2x 더하기 k는 마이너스 6. 그 다음 마이너스 2x 더하기 k는 4 이렇게 잡아야겠죠. 여기서 이거를 만족하는 x가 이 방정식의 두 근인 거야. 그럼 정리를 하는 거지. x는 하고 정리하는 거야. 그 얘는 정리해볼까? 요거 이렇게 넘어가고 요거 넘어올 거거든. 그러면 k 더하기 6이고 나누기 2를 한 것이 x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서는 넘어가고 넘어가고 할 거니까 k-4 나누기가 두 근인 겁니다. 그 두 근의 합이 3이래요. 합이 3. 그러니까 얘랑 얘를 더하면 3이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그러면 이제 2분의 얼마니 이거는? 2분의 2k 플러스 2가 3인 거죠. 그러면 2, 2를 떨어뜨릴게요. k 플러스 1은 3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k 값은 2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자, 6번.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걸 우리가 뭐라 한다고? x절편이라 해요. X축과 만나는 게 x절편. 근데 x축과 두 점에서 만났다. x절편이 몇 개라는 거야? 두 개라는 거지. 근데 x절편은 원래 어떻게 구하니? y에 0을 넣는 거잖아. 그러면 x제곱 1 빼기 2m의 x, m제곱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서 구한 x가 x절편인 거잖아. 맞지? 근데 우리 지금 이거 방정식이 돼버린 거거든? 그럼 방정식에서의 x는 해야 해. x절편이 두 개라는 거는 해가 몇 개라는 거야? 두 개라는 거지. 그럼 2차 방정식이 근을 몇 개 가져야 한다? 두 개 가져야 된다 이 말이겠죠? 서로 다른 두 점이라는 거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란 뜻인 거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은 판별식이 어떻게 되는 거? 판별식이 0보다 큰 거 알겠지? 자, 판별식을 한번 정리해볼까? 얘들아, 판별식은 근의 개수를 묻는 거예요. 근의 개수. 근이 두 개야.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고 중근이라는 게 있잖아, 우리가. 맞지? 근데 중근이 같은 말이 뭐냐면 서로 같은 두 실근인 거예요. 두 개인데 같다 이 말인 거야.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서로 다른 뭐가 있지? 두 허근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일 때 우리는 판별식이 뭐다라고 합니까? 양수. 중근인 거를 0. 얘는 음수가 되는 거거든. 그럼 봐봐라. 얘는 허근이지. 얘는 그래도 실근 아니야? 얘도 실근 아니야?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한 개 더 기억해야 되는 게 문제에서 만약에 실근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두 실근이라고 할 수도 있어. 위아래가 둘 다 실근이, 둘 다 두 실근 아이가? 두 실근, 두 실근. 대신 얘는 다르고 얘는 같은 거지. 아무튼 둘 다 두 실근인 거거든. 그래서 그냥 두 실근이라는 말이 나오면 판별식이 이것도 이것도 둘 다 해당하는 얘기라서 0 이상이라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요거 잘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문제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해 그랬으니까 판별식 0보다 큰 걸 찾는 거겠지? 그럼 이제 이거 판별식 쓰는 거야. 자, 판별식은 b제곱 빼기 4ac니까 b에 해당하는 거 제곱 빼기 4 곱하기 a는 1이죠. c는 m제곱 마이너스 1인 거고 얘가 0보다 큰 거를 만족하는 m 찾는 겁니다. 그러면 1, 4m, 4m제곱 마이너스 4m제곱 플러스 4가 양수다. 얘는 없어지고 마이너스 4m 더하기 5가 양수야 아들아. 그럼 m 범위가 어떻게 될까? 넘어가면 4분의 5보다 어떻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자, 문제 볼까요? 이걸 만족하는 정수 중에서 제일 큰 거. 4분의 5보다 작은 거 중에 제일 큰 거 누구? 1. 그래서 정답은 1. 자, 10번. 잘 봐. 2차 함수가 뭐 이런 말 있긴 하네. K의 값에 관계없이 이 말도 있긴 하고, 맞지? K의 값에 관계없이 X축에 접한다 라고 표현을 했는데, 접한다 라는 거는 몇 개에서 만나라는 뜻이지?
두 개? 한 개?
접한다가 뭐야?
하나 아니에요?
접한다라는 걸 우리는 언제? 한 개에서 만날 때 접한다라고 하는 거야. 이런 거를 우리가 보통 접한다라고 표현을 하잖아. 이거는 접하는 게 아니지.
하잖아요.
이건 접하는 게 아니지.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두 점에서 만나는 거. 접한다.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우리가 다른 말로 접한다라고 표현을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접한다라는 말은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야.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뜻인 거야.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얘들아, X절편이 몇 개라는 거야? 한 개라는 거겠지? 요까지, 그러니까 순서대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교점 개수 생각하시고 그게 x절편이 몇 개인지를 말해주는 거고, 그럼 x절편은 내가 저 y에 뭘 넣은 거? 0을 넣어서 찾는 거니까 함수를 방정식으로 바꾸는 거죠. 그 y 0을 넣으면 우리가 방정식을 쓸 수가 있어. 자, 이 방정식에서의 근이 몇 개다? 한 개라는 거야. 그러면 근이 한 개라는 거는 중근을 가지세요 이 말인 거잖아. 요까지 이해했죠? 그럼 중근을 가진다라는 거는 판별식이 0인 걸 뜻하는 거니까 이제 판별식 가는데 여기 지금 짝수 보여? 짝수 보이니까 4분의 d 가시고 반의 제곱이라고 갑니다. 그러면 k-a 제곱 빼기 ac니까 c에 해당하는 거를 딱 쓰고 는 0을 썼겠죠.
맞지? 그런데 이거는 내가 x절편이 한 개니까 중근을 가져야 돼서 판별식을 써야겠구나 해서 쓰긴 썼어. 근데 요 앞쪽에 요런 말이 한 개 있었잖아. K의 값에 관계없이 이런 말이 있었다라는 거지. 그럼 내가 지금 만들어내는 이 아이가 K의 값에 상관없이 답을 0이 되게 하는 AB를 찾는 거지. K 값에 관계없다라는 거는 K가 1이건 2건 3이건 4건 답이 딱 정해져 있다는 뜻인 거야. 그러면 다른 말로 표현하면 K에 관한 항등식이 되는 거죠. 이제 어느 문자 기준으로? K 문자 기준으로 정리하세요라는 거야. 그럼 전개를 해보자 얘들아. 이거 K제곱 있고 2AK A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B는 0이고 K제곱은 사라져. 만약에 안 사라지면 K제곱 있는 거 K 있는 거 이렇게 정리하면 돼. 알겠죠? 얘는 사라졌기 때문에 버리고. 자, 그러면 얘들아 정리하는 거야. K 있는 거와 K 없는 거는 0의 꼴로 고치는 거지. K 있는 거 뭐야? 마이너스 2A랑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 4가 있고 K 없는 거는 A제곱 마이너스 B가 있었죠. 그러면 K의 값에 관계없이 답이 0이다 라는 게 누가 0, 누가 0? 이 괄호들이 다 뭐가 되라? 0 되라 이 말이겠죠. 그럼 앞에 괄호가 0이다 하면 A는 뭐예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A가 이제 마이너스 2가 되면 4가 됐잖니? 그럼 4 마이너스 B가 0이니까 B는 얼마? 4가 되겠죠. 그래서 AB를 곱하세요 했으니까 마이너스 8. 11번. 자, 이때까지 얘들아 잘 생각해봐. 2차 함수가 X축과 몇 개에서 만난다 이렇게 표현했지. 근데 너네 X축이라는 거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Y는 0이거든. 그러니까 2차 함수랑 어떤 Y는 0의 교점을 찾고 있었다고 보면 되는 거야. 이제는 그냥 바뀐 거지. 2차 함수와 Y는 0이 아니라 Y는 bx 더하기 3이라는 이 두 개가 교점이 이거 이거다 이렇게 말을 한 거야. 그럼 얘들아 교점이라는 거는 결국은 만나는 점을 찾는 거잖아. 맞죠? 그럼 둘이가 서로 같은 지점을 찾는 거지. 맞지? 교점이란 건 두 개가 동시에 지나가는 걸 뜻하는 거니까 결국은 저 두 개를 서로 같게 하는 점이었다는 뜻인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니? 얘랑 얘를 서로 같다 이렇게 잡는 거야. 자, 이렇게 서로 같다라고 하면 여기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거는 x값인 거야. x값. 교점의 x값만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이 두 개를 서로 같게 하는 교점의 x가 얘랑 얘였어. 이렇게 말을 한 거야. 그럼 이거는 얘들아 이항을 하면 몇 차 방정식이죠? 2차 방정식이겠지? 그 2차 방정식의 x값이라는 건 결국은 해잖아요. 해.
그럼 이것의 두 근이 마이너스 4와 1이었다라는 문제로 이제 바뀌는 거죠. 그럼 이항을 합니다. 2x제곱이 있고요. ax 넘어오면 마이너스 bx 했으니까 1 마이너스 bx가 되고 그 다음 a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쓸 거지. 요 방정식에 두 근이 있는 거야. 그럼 두 근의 합곱으로 가면 되는 거야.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고? 마이너스 3이고 그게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 아니가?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b겠죠. 곱은 마이너스 4인데 그것이 이거분의 이거니까 2분의 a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거 정리해볼까? 마마는 풀풀로 바뀌고 1 마이너스 b가 6이겠지?
P는 마이너스.
그렇지, b는 마이너스 5. 밑에 거는 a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8이겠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5네. 그러면 두 개를 더하는 게 문제니까 마이너스 10. 자, 15번. 2차 함수랑 직선이 교점이 몇 개래 문제에서 보니까. 2차 함수와 직선이 두 교점 이렇게 해놨잖아, 맞지?
두 개짜리.
교점이 두 개라 그랬으니까 결국은 저 두 개를 같게 하는 게 몇 개라는 거야? 두 개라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는 아까처럼 이거랑 이거를 일단은 뭐 했어? 같다 이렇게 잡는 거야. 이걸 같게 하는 x가 일단 몇 개 있다는 거야? 두 개 있다는 거야. 일단 정리하고, 자, 얘들아 넘어오면 마이너스 2 더하기 mx 하면 되고요. 자, 여기서 방정식이니까 해라고 표현할 거잖아, 맞죠? 해가 두 개라는 거지? 근데 그 교점의 x좌표가 우리가 해잖아, 해. 해가 차가 3이래. 그러니까 두 개인데 두 개의 차가 몇 개라, 뭐라고? 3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x값이 두 개인데 두 개가 차가 3이라는 거지. 그럼 내가 이렇게 잡는 거야. 두 근을 한 개는 알파, 한 개는 베타 말고 뭐? 알파 더하기 3. 더하기가 더 좋아, 빼기보다. 더하기 3 이렇게 잡는 거야. 그러면 두 근이 알파와 알파 더하기 3인 거고 두 근의 합곱으로 가는 거죠, 아까처럼. 자, 두 개를 더하면 2알파 더하기 3이죠. 그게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 이렇게 할 거잖아요. 마이너스 사라지고요. 2 더하기 m, 6과 2 맞아요. 두 근의 곱은 알파, 알파 더하기 3이고요. 그게 이거분의 이거니까 얼마예요? 4가 되겠죠. 그러면 봐라. 위에는 m 있고 밑에는 m 없지. 그 밑에 거에서 먼저 알파를 찾으면 안 될까? 알파 제곱 3알파 마이너스 4는 0 1, 4 해서 여기 붙죠. 알파가 뭐 나왔어요? 1하고 마이너스 4가 나오겠지? 그럼 거기에 각각의 m 값이 존재하겠지, 얘들아?
자, 위에 찾으러 갈까? 일단 얘들아 요거 정리해보자. M은 2알파 더하기 1이죠. 그럼 알파가 1이면 M 얼마? 알파가 1이면 M은 3. 알파가 마이너스 4면 M 값은 마이너스 7인데 여기 양수 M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얼마예요? 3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18번. 2차 함수랑 직선이 접한다. 나왔다, 얘들아. 접한다가 뭐라고?
한점.
교점이 이번에는 이제 이게 두 개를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교점이 한 개다 이 말이겠죠. 맞아요? 얘를 봐라. 예를 든 거야. 직선이 있고 2차 함수가 요렇게 접해, 요렇게 지나가는 거 우리는 접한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두 개가 만나는 점이 한 개다 이 말인 거죠. 그러면 두 개를 서로 같게 하는 x가 한 개다 이렇게 된 거죠. 이번에는 넘어가 보자. x제곱에 k-2x 더하기 1은 0인데 이 교점의 값을 준 건 아니야. 이번엔 맞지? 교점이 얼마다라고 준 건 아니고 그냥 교점이 한 개 있다라고 말을 했으므로 교점의 개수를 알려주는 거는 무슨 문제? 판별식 문제인 거예요. 어떻게 돼야 될까요? 판별식이?
K
아니, 판별식이 0이 돼야겠죠. 교점이 한 개인 거니까. 그래서 이제 판별식을 구하는 거예요. 자, 얘는 k-2의 제곱 빼기 4ac니까 4가 되겠지? 는 0입니다. 그럼 제곱해서 4인 게 뭐가 있어? K 빼기 2의 제곱이 4인 거야. 이 전개도 되지만 이렇게 풀어도 되거든. 제곱해서 4인 거는 뿔마 2잖아요. 그러면 k-2가 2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어요. 맞죠? 그러면 k는 뭐가 될 수 있어요? 4 아니면 0이겠지.
왜요?
K 빼기 2가 마이너스 2면 0이니까. 따라서 이 문제가 원하는 K값의 합은 얼마? 4. 자, 21번 얘들아. 2차 함수랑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는다가 다른 말로 뭘까 했어요, 이제?
판별식이 교점이 없다.
교점이 없다는 얘기죠. 일단은 둘이를 서로 같게 하는 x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랑 이거를 이렇게 서로 같다라고 잡긴 잡거든. 이거를 서로 같게 하는 x가 있다 없다? 없다겠지. 그럼 x라는 건 결국 해잖아요, 해. 얘는 해가 없다야. 자, 우리 중학교도 해가 없다라고 표현하지만 고딩에서는 실근이 없답니다. 실근이 없다. 실근이 없다라는 거는 판별식이 어떻게 되는 거? 0보다 작다라는 걸 뜻하는 거죠. 자, 이항하시고요. x제곱 마이너스 3k, x 넘어가면 플러스 3x니까 3 마이너스 2ax 그 다음에 2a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k는 0의 판별식이 음수다로 갑니다. 그럼 판별식 갑시다.
3-2a 제곱 빼기 4 2a 제곱 더하기 1 빼기 k, 얘가 음수. 전개해볼까? 9 마이너스 12a 4a 제곱 마이너스 8a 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얼마고 이거? 4k가 0보다 작다제. 얘가 마이너스 4a 제곱, 그 다음 뭐고 이거? 마이너스 12a 플러스 5 플러스 4k가 0보다 작은데, 자, 이게 이제 잘 봐야 된다. 이게 문제가. 이게 풀린 건 아니야. 왜냐면 a도 있고 k도 있기 때문에 풀리진 않아, 이 문제가. 자, 문제 다시 올라가서 읽어볼까? 얘랑 얘랑 만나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가 FA래. 그러니까 F1, F2를 물었으니까 F1이라는 건 A에 뭐 넣으라는 거야? 1 넣으라는 거지. 맞지? 자, 그러면 첫 번째 A에 우리가 1 한번 넣어볼게요. 얘들아, A에 1 들어가면 이거 얼마가 되겠나 한번 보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2, 더하기 5, 더하기 4k가 0보다 작다잖니? 이거를 만족하는 자연수 k가 몇 개니? 라고 묻는 겁니다. 여기 4k가 있고요. 요 숫자 3개 계산하면 얘 마이너스 16이고 더하기 마이너스 11이니까 넘어가면 11이겠지. 그럼 k는 4분의 11보다 작거든. 얘가 3, 아니다, 2점 얼마겠네. 그럼 이 안에 자연수 몇 개 들어있어? 두 개가 있으니까 a가 1일 때, 즉 f1은 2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a에다가 이번에는 f2를 물었으니까 a에다가 2를 넣어야 돼요. A 2 넣고 다시 씁니다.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24, 더하기 5, 더하기 4k가 음수고, 그러면 4k가, 자, 이거 계산할게. 이거 두 개 얼마고? 마이너스 40. 거기다가 이거 하면 마이너스 35니까 넘어가면 35. 그러면 k가 4분의 35보다 작은데 이거는 8점 얼마겠다, 맞지? 그럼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는 몇 개 있지? 8개. 그래서 F2는 8 이렇게 됩니다. 자, 문제는 F1과 F2를 더하는 거라서 2 더하기 8이니까 10이라고 하겠죠.